아, 고생했어. 잘했어. 나가면 좀 놀라울 때 말해줘.
네.
아,
내가 얘기 안 했는데.
아, 오늘
어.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갖고 세팅을 전화를 해.
무릎 쓰면서 무릎 사이드 돌면서 돌 돌아 돌아 완전. 들어올 때 같이 받는 게 좋, 좋겠다. 들어올 때 같이 받으면 고개 열린다 상대. 예. 뒷손으로 가, 뒷손으로. 들어올 때 뒷손으로. 들어올고.
오른손 바디 한번 걸어줘.
페이크 섞지 말고. 지금.
오른손 바디까지 걸어줘.
뒷손. 사이드 돌면서. 오케이, 왼쪽 왼쪽 이제 가. 오케이. 앞손 계속 주면서 계속. 오케이. 오케이, 좋다.
앞쪽 리듬으로, 앞쪽 리듬으로, 앞쪽 레프트, 앞쪽 훅하고 레프트.
가야 돼. 체력 다 써야지. 이거 기회 흔치가 않다. 간둘 시간이 없어.
다리랑 주먹 봐도 돼봐요. 다리랑 주먹 같이 이렇게. 어, 그렇게.
그렇지. 뻗다.
고개 숙이면서 맨날 엘리베이터. 어, 그렇게.
뻗다가 맞아도 돼. 어이.